구약성경 시편 사 편입니다. 일 절에서 팔 절까지 기록된 말씀, 우리 함께 한 절씩 교독으로 받기를 원합니다. 제가 먼저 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우리 이민자들은 저마다 두고 온 고국을 생각하면서 원하는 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대한민국을 방문하면 내가 어디 여행을 꼭 한번 해보리라. 어디에 부산에 이렇게 광안리 앞쪽이 이렇게 많이 바뀌었다던데 라든가, 어디 경치가 많이 좋아졌다던데, 또 어디에는 무엇이 맛있다는데 그 음식도 한번 먹어보리라. 저마다 소소한 것들로부터 다양한 것들, 이전에 했었던 일들, 이전에는 못 해봤던 아쉬운 것들, 어, 저도 하나 생각이 나는 게 뭐 대단한 게 아니라 그런 거더라고요. 한 십 년 만에 서울 살 때 그 뒷골목에 자주 먹었던 짜장면 <laughs> 가서 먹었더니 여전히 그 맛이라서 그게 얼마나 감동스러운지 어, 잠시 행복했습니다. 야, 내가 진짜 미국 십 년 살다 여기 와서 아, 이 집에서 지금 짜장면을 먹고 있나.
여행이나 음식이나 그런 것들로 얻은 기쁨은 그렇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서 보통 사라집니다. 물론 우리의 삶에는 이런 기쁨들도 얼마든지 필요합니다. 쇼핑도 필요하다고 그러죠. 너무 쇼핑을 안 해도 사는 <laughs> 재미가 없다고. 과하면 안 좋지만 간혹 가끔씩 원하는 물건들을 사는 쇼핑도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 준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쇼핑이나 여행이나 먹거리의 기쁨보다 좀 더 고차원적인 그런 기쁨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중에 앎의 기쁨이 있지요. 일전에 어, 보스턴을 해마다 방문해서 어, 박사과정을 한다고 몇 차례 몇 주간씩 집중 수업 기간 동안 가서 공부를 하다가 옵니다. 그러면 아, 보스턴이란 도시가 굉장히 지적인 도시라는 게 느껴집니다. 그곳 사람들은 마치 이천 년 전 아덴 사람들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이, 차를 작게 타고 집을 작게 살면서 뭐라도 배우려고 굉장히 애를 쓰는 그런 도시적인 분위기가 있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새로운 지식이 아니고는 말하기를 좋아하지 않았던 사도 바울이 느꼈던 그런 느낌도 느꼈습니다. 그러나 지식적인 만족으로도 우리의 영혼은 결코 채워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많은 사람들이 고백합니다. 진정한 기쁨은 무엇일까요? 오늘 함께 받은 시편 사 편은 그 분량으로는 대단히 짧지만 사실 좀 이해가 되지 않는 시입니다. 시편을 우리가 쉽게 파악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이 시가 과연 어떤 시인가, 그 분류가 회개시인가, 찬송시인가, 탄원시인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시편의 그 카테고리 안에 넣을 때에 야, 이게 시편이 이런 시구나 그러면서 이해가 쉬워지는 경향이 있는데, 일 절 말씀을 대할 때면 이런 마음이 듭니다. 그래, 오늘 이 시편 사 편은 아마도 탄원시인 것 같다. 그러면서 이해하려고 시편을 봅니다. 지금 시편의 주인공은 고통 중에 있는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일 절의 말씀을 보면 그런 것 같습니다. 또 팔 절 말씀에 보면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그렇게 얘기하는 것으로 봐서 지금 시편 주인공은 잠을 잘 못 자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 말씀을 보면 억압과 고통을 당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시편 사 편의 주인공을 괴롭히는 자들은 아마도 지위가 높은 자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힘과 권력을 가지고 시편의 주인공을 꺾으려고 괴멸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고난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긍휼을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이렇게 보면 아, 단원시구나 라는 것 같은데, 그런데 놀랍게도 응답해 달라거나 기도를 들어달라는 호소는 이 일 절에서 끝나고 그 뒤로 다시는 언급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볼 때는 이게 단원시인데 일 절만 그럴 뿐 뒤로 갈수록 단원시 아닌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드는 시라는 것입니다. 시인은 울부짖거나 떼를 쓰듯 호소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응답을 얻어내려고 안달하는 모습도 없습니다. 하나님, 속히 나를 구해 주십시오. 내가 사망과 한 걸음 차이입니다. 그런 얘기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가 드리는 기도가 참 평안하게까지 느껴집니다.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옵시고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그리고 후반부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보면 언제 기도했냐는 듯이 단원시와는 전혀 다른 내용이 불쑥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그 내용에 그가 기쁨을 지금 노래하고 있고 그가 평안을 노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냥 기쁨이 아닙니다. 오늘 시편 사 편의 주인공은 아주 아주 큰 기쁨을 말합니다. 이 기쁨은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 큰 기쁨이라고 그는 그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쁨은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한 그런 기쁨과 비교할 수 없다, 그렇게까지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점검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황이 바뀌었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직 상황은 평안하지도 않고 안전하지도 않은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오늘 시편의 주인공은 평안히 누워 자기도 하고 안전한 것처럼 살기도 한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이쯤에서 이 시편 사 편의 백그라운드, 뒷배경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우리가 함께 오늘 받은 시편 사 편의 말씀이 아마도 앞선 시편 삼 편의 말씀에 이어지는 시편일 것이라 거의 동의합니다. 앞선 시편 삼 편은 어떤 시편인가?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쫓기던 어느 저녁에 썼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쫓겨가면서 언제 생명의 위험이 닥칠지 모르는 같은 상황인데, 오늘 시편 사 편도 같은 그러한 상황인데 그는 평안하고 기쁘다, 지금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이런 기쁨과 평안이 어디에서 온 것이란 말입니까? 칠 절 말씀에서 시편의 주인공은 그 기쁨이 어떻게 말합니까? 주께서 내 마음에 두셨다. 그렇게 말합니다. 아니, 어떤 방법으로 그의 마음에 두셨는가? 시편 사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본문을 다 읽어봐도 금방 쉽사리 그 이유가 찾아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다시금 일 절 말씀, 탄원시였던 것 같은 내 의의 하나님이여 그러면서 부르짖는 듯한 그 속에서 무언가 근거가 되는 듯한, 시인이 하나님께 담대하게 기도를 드리고 있는 그 근거가 나옵니다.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왜 그런가? 이 시편 사 편 일 절 말씀 중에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요 구절만 과거의 경험입니다. 시편 전체에서, 사 편 전체에서 유일하게 과거의 경험이 곤란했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너그럽게 하셨어요. 이전에 그러지 않으셨어요. 그러면서 그는 과거에 경험한 은혜를 의지해서 기도하오니 내게 하나님이시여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이 일 절 말씀 중에 곤란이라는 본 의미는 좁은 공간에 답답하게 갇혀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숨이 막히고 답답했겠습니까? 곤란 중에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답답해 있었는데, 좁은 곳에 갇혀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너그럽게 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진 일로, 그 경험으로 주인공은 현재도 그 기쁨을 누릴 것이며 앞으로도 변함없이 누리게 될 것이라고 그 과거의 하나님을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지금 고난을 당하는 동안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 의의 하나님이여 하고 부르짖고 시작했는데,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그 울부짖음 속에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거의 그 경험이 떠오르면서 그러한 경험들을 해왔던 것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던 그의 마음이 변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사 편은 일 절에는 단원처럼 시작하지만 뒤로 갈수록 없어지고 오히려 평안하고 오히려 기쁨 가운데, 그냥 기쁨도 아니고 큰 기쁨을 이야기하는 그의 마음이 변한 것입니다. 상황이 변했습니까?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기뻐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변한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기쁨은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와도 비교가 되지 않는다. 우리 교회 농사 지으시는 분들이 여러분이 계십니다. 농사 짓는 분들은 아마도 오늘 시편의 이 기쁨이 얼마나 큰지 제일 잘 아시는 분들일 거예요. 참 풍성하고 넉넉한 마음, 행복한 마음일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의 주인공은 그런 감격, 그런 큰 기쁨조차도 하나님을 만나서 얻은 기쁨과 비교하기는, 아니 비교하는 것조차 부끄러울 지경이다. 왜? 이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이 너무너무 크기에 곡식과 새 포도주와 풍성할 때와 비교한다면 주님 죄송합니다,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그 기쁨이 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에 느끼는 기쁨은 상상해 본다면 아마도 무언가 큰 것을 소유하는 데서 오는 그런 기쁨이 아닐까 해석을 해봅니다. 든든함, 소유. 그러나 시편 주인공은 하나님이라는 위대한 존재로부터 오는 기쁨을 느끼고 그 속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비교가 되지 않아. 비교하기가 부끄러워.
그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마음의 기쁨이 솟아나기 시작합니다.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함몰시킬 수 없는 그 기쁨이 그를 감싸기 시작합니다. 이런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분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으로 사는 자로서 그는 이렇게 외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 의의 하나님이여라는 이 말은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나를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하나님, 혹은 나를 인정해 주시는 하나님, 그런 뜻이 되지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변호자가 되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네가 의로운데 누가 그러느냐? 나의 변호자가 되시는 하나님은 끝까지 내 편이 되어 주시는 하나님이란 말입니다. 나를 큰 고통에서 해방시켜 주신 하나님, 나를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실 때, 그때 우리는 해방감을 느낍니다. 내가 구하는 것이 이루어지는지 이루어지지 않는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닌 게 됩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겨울 성경학교를 하는데 말씀이 너무너무 단 거예요. 주님의 기쁨이 임했습니다. 그래서 무엇라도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어서 식사하는데 물이라도 막 떠주면서 하는데 잘못해서 뜨거운 물인지 정수기인지 데었어요. 얼마나 뜨겁겠어요. 나중에 부풀었더라고요. 근데 그게 아무렇지 않았어요. 왜 그러냐? 그 수련회가 너무 기뻤거든요. 주님이 주신 기쁨이 우리 안에 가득할 때는요, 세상의 어떠한 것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그 기쁨이, 다른 기쁨이 하나님께 대한 기쁨으로부터 우리를 빼앗아 갈 수가 없는 겁니다. 괜찮아, 괜찮아 라고 하는 거예요. 왜? 나에겐 더 큰 기쁨이 있기 때문에. 때로 세상을 살아가다가 그런 큰 일들을 용서해 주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정말 비싼 어떠한 일에 소, 손해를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괜찮습니다, 그냥 가십시오, 그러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지금 그분에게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거나 아니면 그것보다 더 기쁜 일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것을 넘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에 평안하고 기쁘고 담대합니다. 그래서 어떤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도 자신만만합니다. 그러니 곡식과 새 포도주 같은 소유에 얽매이지 않게 됩니다. 오늘 비 내리는 수요일 저녁, 또 어제 눈이 많이 내려서 여러 가지로 좀 마음이 나뉘어질 수 있는 이 저녁에 함께 예배하는 우리도 추수하는 것보다 더 큰 기쁨, 소유하는 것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기쁨을 아는 데 이르고 동참하는 그런 축복된 하나님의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자랑하면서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절 말씀에서 시편의 주인공은 자기를 대적하는 자들에게 권고와 경고를 합니다. 그러면서 시편의 주인공은 은근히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그는 자기의 현재 상태를 어떻게 말합니까? 나의 영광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나의 영광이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영광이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주신 나의 영광을 어떻게 해요? 끌어내리려 한들, 바꾸어 욕되게 하려 한들 되겠느냐? 그 하는 일이 무엇이라고요? 헛된 일이다. 끌어내리려 한들 그게 무너지겠느냐? 누가 주셨는데? 하나님이 주셨는데. 삼 절에서는 또 자기를 하나님이 선택하신 경건한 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하면 들어주시는데 너희들이 나를 더럽힐 수 있을 줄 아느냐고 반문하기까지 합니다. 시인을 괴롭히는 자들은 힘과 권위가 높은 자들인 것으로 보입니다. 아니, 아까 시편 삼 편에 이어지는 말씀이면 지금 이 주인공은 왕이 아닙니까? 다윗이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상황은 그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쫓겨나서 아들과 함께한 자들로부터 쫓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윗의 대적들은 아들이요 또 방백이요 신하들로 쫓기는 다윗을 멸하려고 없애려고 무엇으로요? 힘과 권력으로 그를 지금 꺾으려고 합니다. 매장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아시고 내 편인 이상 너희는 나를 깎아내릴 수 없고 너희 하는 노력은 다 헛된 짓만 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영광을 깎아내리고 괴멸하려 하지만 그것은 거짓을 따르는 길이요 해봤자 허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너희들 그 길에서 떠나거라. 헛된 일을 중단하거라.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우리가 쫓기고 압박을 당하지만 분노하지도 말라. 죄짓지도 말라. 잠자리에 누워 깊이 반성하면서 잠잠하라. 그러면서 바른 제사를 드리고 주님만 의지하라고 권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경우든지 평안하라 말합니다. 누구를 향해서요? 자신과 함께 도망해 있는 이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가 더 신실하게, 우리가 더 주님 앞에 정직하게 바른 제사를 드리고 그러면 된다 그러면서 자기와 함께 잠을 못 이루고 있는, 내일 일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두려워하고 있는 다윗이 자신과 함께 도망 나온 자들을 격려하는 것입니다. 역사 가운데서 오늘 함께 받은 시편 사 편의 말씀을 아주 특별히 많이 좋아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초대 교부였던 성 어거스틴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수사학 교수직을 그만두고 이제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던 어느 때에 이 시편 사 편의 말씀을 읽다가 아주 크게 감명을 받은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때의 어거스틴이 사실은 이빨이 너무 아파서 치통이 너무너무 심해서 앓고 있었는데, 그 와중에 한 번은 여러 사람들과 같이 기도할 일이 있어서 간절한 심정으로 무릎 꿇고 기도했는데 놀랍게도 기도하는 순간에 이빨이 아픈 통증이 아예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거스틴의 고백록이라는 책 가운데도 들어있는데요. 제가 잠깐 그 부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무슨 통증이 그리도 쉽게 가실 수 있었는지요? 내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고백하오니 나는 정말 놀랐나이다. 이는 그와 같은 통증을 내 평생에 어려서부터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내가 나의 옛사람을 죽여 당신께 제물로 바치던 그곳, 내가 당신께 소망을 두고 나의 새로운 삶에 대해 묵상하기 시작한 그곳에서 나는 당신의 기쁨을 맛보기 시작했으니 이는 당신이 내 마음에 기쁨을 두셨음이니이다. 그러면서 치통을 가져가신 하나님 앞에 깜짝 놀라면서 이 마지막 말을 시편 사 편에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을 이렇게 갖다가 쓴 것이 이 고백록 안에 들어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나와 영적 거리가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그 거리는 가까워지기도 하고 때로는 멀어지기도 합니다. 많은 별들이 태양 주변을 돕니다. 어느 별은 태양에 가까이서, 또 어떤 별은 태양보다 그보다 좀 더 멀리서 돕니다. 그것처럼 어떤 분은 하나님 가까이서, 어떤 분은 멀리 떨어져서 살아갑니다. 각자의 거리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별자리처럼 그것이 거리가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과 여러분의 거리는 어느 정도이십니까? 아브라함과 다윗과 바울과 모세와 같은 인물들은 우리가 감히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면서 살았습니다. 내 옆에 서 계신 주님을 바울은 봤고, 모세는 face to face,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면서 보았고, 아브라함은 내 벗 나의 친구 아브라함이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고 살고 계십니까? 진정 우리가 하나님 주신 나의 영광이 있다, 그것이 고백되고 그것이 경험되어져서 있다면 우리의 마음에도 오늘 다윗처럼 누가 나를 해할 수 있을까? 헛된 일 그만두거라. 사람이 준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영광이다. 다시 말해 어떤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거리가 가까울수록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할 것이며 그만큼 기도가 즐거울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말했죠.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또 오늘 시편 주인공은 칠 절에 노래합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그래서 내가 평안히 눕기도 하고 자기도 하리니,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도 편히 쉴 수 있는 이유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께서 그렇게 해 주실 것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께 묻고 싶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기쁨이 여러분의 마음을 지배하고 여러분의 심장을 오늘도 지배하고 있습니까?
이틀 후 금요일부터 말씀 부흥회가 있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말씀 부흥회를 통해서 세상의 어떤 기쁨보다도 더 큰 기쁨을 하늘로부터 허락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그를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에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가까이 와 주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곡식과 새 포도주의 풍성함보다 더 큰 풍성함이 우리 모두에게 넘치기를 이 저녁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오늘 찬양 하나 하고